영나는 대학원에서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지완이 옆에 있다는 사실이 든든했고 오랜만에 공기가 가볍게 느껴졌다. 그러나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근처에서 요란한 굉음이 들려왔다. 불빛에 가려 얼굴조차 보이지 않는 오토바이가 두 사람을 향해 돌진하듯 다가왔다. 지완은 영나에게 오는 오토바이를 온몸으로 막으며 오토바이 운전자의 헬멧을 주먹으로 강하게 내리쳤다. 당황했던 스토커는 급하게 브레이크 소리를 울리며 바닥에 무언가 떨어뜨렸다. 검붉은 장미 한 송이, 꽃잎이 흩날리며 바닥에 퍼졌다. 순간 영나의 심장이 얼어붙었다. 그리고 다리에 힘이 풀리며 뒤로 주저앉으려는 순간 지완의 팔이 그녀를 감싸 안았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영나의 몸은 극도로 떨렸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지완의 품에 매달렸다. 지완은 굳은 표정으로 오토바이가 사라진 골목 끝을 노려보다가 다시 영나를 내려다봤다.
괜찮니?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짧은 말이었지만 영나에겐 그보다 큰 약속은 없었다. 스토커 사건은 두 사람 사이의 벽을 완전히 허물어버렸다.
다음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